노년이 되면 무엇이 정말 중요할까요? 노년은 돈이 얼마나 있는지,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옆에 있는지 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자유, 자율성, 평화롭게 살 수 있는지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올해 65살이 된 지훈입니다. 예전에 저는 서울에서 직장인으로 일하면서 가족, 자녀, 경력을 위해 젊음을 바쳤습니다. 내 인생은 일, 책임, 그리고 결코 멈추지 않는 걱정에 관한 것이었다. 하지만 은퇴했을 때 아이들이 성장하고 가정집을 떠나 자신의 삶을 살 때 저는 정말로 제 자신을 돌아볼 시간이 있었습니다. 오늘 저는 수년간의 삶과 경험에서 깨달은 한 가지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노년은 돈이 얼마나 있는지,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옆에 있는지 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자유, 자율, 그리고 평화롭게 살 수 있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저는 아이들이 나이가 들면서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 시간과 삶은 나에게 가장 든든한 버팀목은 바로 나 자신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었다. 우리가 스스로를 돌보는 방법을 모르고 자신을 사랑할 줄 모른다면 아이들이 아무리 효도해도 외로울 것이다. 저와 함께 노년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제가 배운 교훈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안전하고 자유롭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지 생각해 봅시다. 젊었을 때 우리는 노후에 편안한 삶을 살기를 바라며 가족을 돌보고 아이들을 돌보고 재산을 모으는 데 일생을 바친다. 그러나 어느 순간 우리는 노후가 단순히 얼마의 돈이나 얼마나 많은 자녀들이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자유, 자율성, 평화롭게 살 것인가라는 것을 깨달았다. 저는 아이들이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더 오래 살수록 아무도 자신보다 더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다. 만약 우리가 스스로를 돌보고 사랑하는 방법을 모른다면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있어도 우리는 여전히 외로울 것이다. 왜냐하면 자녀들도 자신의 삶이 있고 자신의 가족이 있고 그들의 걱정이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그들에게 시간과 관심을 영원히 쏟으라고 요구할 수 없습니다. 노년은 인생을 되돌아보고 천천히 살고 자신이 기른 것을 즐길 수 있는 시간이다. 하지만 우리가 자립하는 법을 배우지 않고 건강을 돌보는 습관도 없고 우리 자신을 행복하게 하는 방법을 모른다면 노년은 길고 외롭고 허전하게 긴 나날의 연속이 될 것입니다. 많은 노인들은 아이들이 옆에 없을 때, 일이 없어졌을 때 소외감을 느끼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른다. 하지만 우리가 즐길 줄 안다면 삶은 여전히 아름다운 것이 많습니다. 아침 차 한 잔, 좋은 책, 편안한 산책, 심지어 친구들과의 만남, 세상을 탐험하기 위한 작은 여행 등 노년기의 독립은 단지 재정적인 것만이 아니라 정신적인 것이다.
젊었을 때 우리는 돈을 모으려고 걱정했지만 기쁨, 건강, 마음의 평화를 쌓을 생각을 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 행복한 노인은 가장 많은 돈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혼자서도 자신을 돌볼 수 있고 즐겁게 살 줄 아는 사람이다. 나는 많은 노인들이 옆에 아무도 없어도 행복하고 건강하게 사는 것을 본 적이 있다. 그들은 책을 읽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클럽에 가입하고 매일 운동을 하고 정원을 가꾸고 그들이 좋아하는 일을 한다. 반대로 부자이지만 자녀에게 전적으로 의존하며 불안감을 느끼며 매일 누군가가 방문하기를 기대하는 사람들도 있다. 기대에 답하지 못할 때 그들은 더 슬프고 실망한다. 결국 노년의 행복은 얼마나 많은 자녀를 곁에 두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많은 기쁨을 마음속에 가지고 있느냐에 달려있다. 아무도 내 삶을 대신해서 살 수 없고 아무도 슬픔을 대신해서 견딜 수 없다. 그러니 지금부터 자신을 사랑하고 건강을 돌보고 마음을 평화롭게 유지하는 법을 배우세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여전히 자유롭고 편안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욕심이 깨질 수 있을 때 나는 내 많은 친구들이 고통스러운 상황에 빠지는 것을 목격했다. 아이들을 너무 믿었기 때문에 모든 재산을 잃고 자유도 잃고 결국 삶의 기쁨도 잃었다. 그들은 집의 이름을 자녀에게 넘기고 저축한 모든 돈을 자녀에게 맡기고 치료비가 필요하거나 단순히 용돈을 쓸 때 자신이 키운 자녀에게 손을 들어야 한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특히 현대 사회에서 드물지 않다. 젊었을 때 부모는 항상 자녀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지만 나이가 들면서 자녀가 그 반대의 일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효도하는 자녀도 있지만 부모를 이익을 챙기기 위한 돈 창고로만 보는 이들도 있다. 그리고 부모가 모든 재산을 자녀에게 넘기면 자녀에게 보잘것없는 사람이 됩니다. 나는 김씨가 한때 매우 성공한 친구였던 것을 기억한다. 그가 늙었을 때 그는 아들이 자신을 잘 돌볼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집 이름을 바꾸고 저축한 모든 돈을 아이에게 맡겼다. 그러나 그의 아들은 결혼하고 자신의 가족이 있고 늙은 아버지를 돌보겠다는 약속도 사라졌습니다. 김 씨는 자신의 집에서 점점 잉여인 취급을 받아 작은 방에서 웅크리고 살아야 할 정도로 돈을 쓰고 싶어도 자손을 괴롭힐까봐 말문을 열지 못했다. 나는 또한 작은 하숙집에 사는 할머니를 만났지만 그녀는 전에 큰 집을 가지고 있었다. 물어보니 그녀는 집의 소유권을 아들에게 넘겼고 그렇게 하면 아들이 나를 더 사랑하고 자신을 더 잘 돌볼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며느리는 시어머니와 함께 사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았고 아들도 아내를 슬프게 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노파는 교묘하게 집에서 밀려 혼자 몰래 살았다. 제가 얻은 가장 중요한 교훈은 살아있는 동안에는 절대로 전 재산을 내놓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기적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부담스럽지 않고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일부를 유지하십시오. 우리가 주도권을 주면 노후 생활이 더 안전해질 것이다.
너무 많은 돈은 필요 없지만 필요할 때 자신을 돌볼 수 있는 별도의 돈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 매일 자녀를 돌볼 필요는 없지만 반드시 자유로운 삶을 살아야 하며 누가 자신을 부양하고 누가 자신을 대신해서 결정할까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한다는 것은 당연하지만 자녀를 사랑한다는 것이 모든 것을 자녀에게 주는 것은 아닙니다. 희생이 항상 행복을 가져오는 것은 아니다. 때때로 너무 희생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의 눈에 우리를 무거운 짐으로 만든다. 그러니 스스로 늙음을 스스로 돌볼 수 있는 충분한 돈, 독립성, 자리를 지켜서 누구도 자신 외에 우리의 삶을 결정할 수 없도록 하세요. 노인들은 안락하게 살기 위해 독립적인 재정이 필요하다. 누구나 받아들여야 할 한 가지가 있다. 돈은 친정을 살 수 없지만 그것은 우리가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돕고 훨씬 덜 속상해한다. 젊었을 때 우리는 이것을 알아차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건강이 악화되고 아이들이 자신의 삶을 가질 때 우리는 재정적 독립의 가치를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여전히 건강하고 능력이 있다면 계속해서 돈을 벌어라. 아무도 늙으면 일을 할 수 없다고 말하지 않는다. 사실 한국의 많은 노인들은 돈이 너무 필요해서가 아니라 그들은 역동성을 유지하고 의존하지 않는 삶을 살고 싶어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일하고 있다. 더 이상 일할 수 없다면 자산을 절약하고 현명하게 관리하는 방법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독립적인 재정으로 당신은 다음과 같이 할 수 있다. 고민 없이 필요할 때 건강관리. 건강은 가장 소중한 자본이지만 아무도 영원히 건강해질 것이라고 보장할 수 없다. 노후가 닥치면 건강 문제가 생긴다. 돈이 있으면 누군가의 도움을 기다리지 않고도 적극적으로 진찰을 받고 약을 사고 치료를 제때 받을 수 있다. 하지만 돈이 없으면 아파도 자녀들을 괴롭히기 싫어서 참아야 한다. 여행, 노후를 제대로 즐기다. 평생 가족과 아이들을 돌보느라 고생하고 당신이 마땅히 받아야 할 것을 누릴 때가 되었다. 재정이 있으면 여기저기 다니면서 좋아하는 곳을 탐험하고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다. 꼭 사치스러운 여행이 아니라 편안한 카페, 짧은 하루 여행으로도 삶이 더 재미있을 수 있다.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삶을 결정할 권리가 있다. 노년기의 가장 큰 두려움 중 하나는 재량권을 잃는 것이다. 재력이 있다면 살고 싶은 곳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고 살고 싶은 방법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 자녀가 자신을 대신해서 결정을 내리기를 기다릴 필요가 없고 돈을 벌지 않는다고 해서 무시당하는 삶을 살지 않아도 된다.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돈이 부족하면 노후가 매우 고달프다. 돈이 없고 매번 물건을 사고 맛있는 식사를 하고 심지어 진찰을 받으러 갈 때도 생각해야 한다. 돈이 없으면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게 되고 때로는 부담스럽게 여겨지기도 한다. 돈이 없으면 존경심을 잃고 자존심마저 잃을 수 있다. 그러니 돈을 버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일부 재산을 유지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걱정이나 분노로 사는 것이 아니라 안전한 노후를 위한 준비이다.
돈으로 행복을 살 수는 없지만 자신의 존엄성, 자유, 삶을 결정할 권리를 지킬 수 있도록 도와준다. 행복은 자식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즐겁게 사는 법을 아는 것이다. 노년의 행복은 자녀가 아니라 자신에게 있다. 많은 노인들은 아이들이 예전처럼 더 이상 자신을 돌보지 않고 점점 더 멀어지고 더 이상 질문을 하지 않으며 더 이상 자주 방문하지 않는다고 불평한다. 어떤 사람들은 무심한 아이들을 비난하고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버림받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속상해한다. 그러나 실제로 돌아보면 부모의 행복이 자녀에게 모두 얹혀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우리는 아이들을 돌보고 키우는데 모든 젊음을 바치고 그들이 나중에 늙으면 보답하고 옆에서 돌봐주기를 바란다. 그러나 우리는 중요한 것을 잊었습니다. 자녀들도 자신의 삶이 있고 자신의 가족이 있고 직면해야 하는 압박이 있다. 어렸을 때 아이들은 보호가 필요하기 때문에 부모에게 가를 감쌌다. 하지만 어른이 되면 그들은 자신의 삶을 건설할 자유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자연의 법칙입니다. 잘못된 것은 없습니다. 기억하세요. 자녀는 자신의 삶이 있다. 당신은 아이들이 당신의 모든 시간을 보내기를 기대할 수 없다. 그들이 자랄 때 그들은 가족이 있고 직업이 있고 자신의 아이들이 있다. 때때로 그들은 너무 바빠서 매일 전화할 수 없고 자주 방문하지 못한다. 그것은 그들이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예전에 당신의 가족과 함께 바빴던 것처럼 그들이 그들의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녀가 자신을 위한 시간이 없다고 슬퍼하는 대신 자녀가 없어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십시오. 당신이 계속 기다리면 매주, 매달 자녀가 자신을 방문해야 하는 것을 기대하면 당신은 더 외롭고 실망할 것이다. 하지만 스스로 즐거움을 찾고 자신의 삶을 즐기면 더 이상 자녀에게 너무 의존하지 않을 것입니다. 스스로 즐거움을 찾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자녀 외에 더 즐길 것이 있나요? 만약 답이 아니오라면 변화가 필요한 때입니다. 한 자리에 앉아서 자녀가 자신에게 기쁨을 가져다 주기를 기다리지 마십시오. 인생에서 적극적으로 즐거움을 찾으세요. 노년을 의미 있고 흥미롭게 만드는 방법은 많다. 노인 클럽에 가입해 새 친구를 사귀는 것, 춤을 배우고 그림을 배우고 요리를 배우고 당신이 좋아하는 것은 무엇이든 여행하고 못 가본 곳을 탐험하며 시간을 보낸다. 운동, 건강훈련, 야외활동 참여, 애완동물을 기르고 매일 더 많은 즐거움을 위해 관상용 나무를 돌본다. 좋아하는 일들로 바쁘면 더 이상 외롭지 않게 된다. 인생은 아이만 있는 것이 아니다. 즐길 줄 안다면 노년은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 멋진 시기가 될 것이다. 아이들에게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기대가 클수록 실망도 크다.
자녀가 관심을 갖는 것은 좋은 것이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은 여전히 스스로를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옛날 당신이 젊었을 때 항상 부모님과 함께 있을 수 있었다고 다시 생각해 보세요. 아니면 일, 가족, 그리고 자유 시간이 있을 때만 부모님을 방문할 수 있나요? 지금 당신의 자녀들도 당신과 같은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들이 무심하다고 비난하지 마십시오. 그들이 일과 가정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자녀에게 너무 많은 기대를 걸지 않고 사는 법을 배우세요. 만약 그들이 방문한다면 즐겁게 지내세요. 그렇지 않다면 슬퍼하지도 마세요. 비난의 부담을 느끼지 말고 자녀들이 집에 올 때 편안함을 느끼도록 하세요. 행복한 노년은 자유노년이다. 많은 사람들은 노년의 행복이 자녀를 돌보고 손자가 옆에 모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행복은 얼마나 많은 자손이 곁에 있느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느냐에 있다. 건강하면 여행도 가고 친구들도 만나고 좋아하는 일도 할 수 있다. 재정이 있다면 누구에게 구걸하지 않고도 원하는 것을 자유롭게 사고 건강을 챙길 수 있다. 즐거운 마음을 가지면 혼자가 되든 자손이 있든 항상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노후 생활은 당신의 것이니 당신의 행복에 대한 결정권을 자녀에게 맡기지 마세요. 그들은 당신을 사랑하지만 당신을 대신해서 살 수도 영원히 당신에게 기쁨을 줄 수도 없다. 노년의 행복은 얼마나 많은 자녀를 돌보느냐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즐길 수 있느냐 하는 것이다. 자녀가 질문하지 않는 것에 슬퍼하는 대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나 자신을 즐겁게 해주기 위해 무엇을 했는가? 새로운 걸 배워갔어요? 건강 챙기는 시간이 있어요? 이야기하고 공유할 친구들이 있을까? 만약 답이 아니오라면 이제 변화가 필요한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자신을 위해 사는 방법을 안다면 노년은 매우 행복한 시간이 될 수 있다. 아무도 행복을 가져다 주기를 기다리지 말고 스스로 행복을 만들어라. 용서하는 것은 좋지만 잘못을 용납하지 마세요. 잔인한 진실, 당신의 가치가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대하는 방식을 결정한다. 모든 사람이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 진리가 있지만 항상 존재한다. 당신이 가치 있을 때 사람들은 당신을 돌본다. 아무것도 남지 않을 때 그들은 떠날 수 있다. 이것은 직업, 사회적 관계뿐만 아니라 가족, 부모, 자녀 사이에서도 예외는 아니다. 당신이 돈, 건강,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때, 당신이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을 때 그들은 당신을 둘러쌀 것이다. 그러나 당신이 늙고 약하고 줄 것이 없을 때 당신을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점차 소외될 수 있다. 나는 많은 부모들이 자녀를 돌보는데 평생을 바치고 모든 것을 희생하고 단지 자녀가 좋은 삶을 살기를 바라는 것을 보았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일부 자녀는 부모를 부담스럽게 여기고 차갑게 대하고 심지어 부모의 존재를 잊어버린다. 그게 마음이 아픈가요? 네. 하지만 그것이 우리가 인식해야 할 사실입니다.
부모는 확고한 입장을 취해야 한다. 부모로서 모든 사람은 자녀를 사랑하고 모든 사람은 자녀가 최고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사랑이 자신을 잃을 정도로 무조건적인 희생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만약 자녀가 당신에게 잘해주지 못한다면 용서하세요. 하지만 용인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들이 당신의 아이들이기 때문에 용서하지만 그들이 당신의 사랑을 이용하도록 놔두는 것은 아니다. 사랑하지만 불효와 불의를 받아들이는 것은 아니다. 도와준다고 무조건 응석바지가 되는 것은 아니다. 엄마, 아빠가 자녀를 아무리 사랑해도 자녀가 떠날까봐 두려워 자신을 도움창고, 종업원으로 만들지 말아야 한다. 한계를 정하지 않고 모든 것을 받아들인다면 언젠가는 가장 불리한 사람이 자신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자녀들이 스스로 그들의 삶을 책임지도록 하세요. 부모는 가르칠 수 있고 가르칠 수 있지만 자녀 대신 살 수는 없다. 만약 당신이 계속 걱정하고 희생하고 식사, 숙박, 그리고 그들의 재정적 미래까지 아이를 돌보고 있다면 당신은 아이들이 자립하는 법을 배울 기회를 박탈하고 있다. 지나치게 응석 부리지 마라. 자녀들이 그들의 결정을 스스로 책임지도록 하세요. 만약 그들이 틀렸다면 그들 스스로 그 결과에 직면하게 하세요. 살아있을 때 전 재산을 내놓지 마라. 그것은 자녀를 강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제력을 잃게 할 뿐이기 때문이다. 자녀가 부모가 의무적이라고 생각하게 하지 마십시오. 선을 정하지 않고 너무 많은 것을 줄 때 그들은 당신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길 것이다. 자식들에 대한 부모에 대한 사랑은 맹목적인 희생이 아닌 이성적인 사랑이 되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언젠가는 더 이상 줄 능력이 없을 때 자녀에게 과잉 취급을 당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교훈은 마음으로 자녀를 사랑하되 이성으로 자신을 보호하라는 것이다. 자녀들이 정말 필요할 때 돕되 재산의 일부와 결정권의 일부를 자신에게 남겨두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녀를 사랑하되 자신을 사랑하십시오. 평생을 헛되이 희생하는 사람이 아니라 존중받고 즐겁게 살 권리가 있다는 것을 명심하라. 노년은 걱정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아이들의 사랑을 기다리며 살기 위한 것이 아니다. 노년은 자신을 위해 살고 당신이 마땅히 받아야 할 방식으로 삶을 즐기기 위한 것이다. 가족뿐만 아니라 친구, 그리고 나 자신까지 있는 삶. 노년이 자녀에게만 돌지 않도록 하십시오. 세상을 확장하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자녀에게만 집중하고 자녀가 방문하기를 기다리고 아이가 전화하기를 기다리고 가족이 이렇게 모일 수 있기를 기다리는데 모든 기쁨과 행복을 둔다. 하지만 여러분은 자녀 외에도 바깥 세상에는 여전히 많은 흥미로운 것들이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자녀는 삶의 일부이지만 전부는 아니다.
자녀에게만 의존해 즐거움을 찾는다면 자녀들이 바쁘거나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할 때 외로움과 공허함을 느낄 수 있다. 그러므로 당신의 행복을 가족에만 국한하지 말고 당신의 세상을 확장하세요. 자녀 이외의 즐거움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친절한 이웃과 사귀기 위해 마음을 열다. 폐쇄적인 생활을 하지 마세요. 이웃과의 아침 대화, 오후의 차 한잔은 삶을 덜 단조롭게 만들 수 있다. 때로는 이야기를 이해하는 이웃이 자녀보다 더 많은 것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노인단체 모임 참가, 헬스클럽, 댄스 교실, 미술교실, 독서회 등 어르신들을 위한 모임이 많이 있습니다. 이곳은 당신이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을 만나고 함께 노년을 공유하고 즐길 수 있는 더 많은 친구를 사귈 수 있는 곳이다. 자기만의 시간 기회가 없었던 것들을 하면서 전에 피아노를 배우고 싶었지만 시간이 없었나요? 여행을 가고 싶었지만 일과 가정으로 바빴다. 지금이 바로 당신이 그것들을 할 때입니다. 노년을 한계로 생각하지 말고 책임에 얽매이지 않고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세요. 친밀감은 혈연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가족이 있다고 해서 다 있는 것은 아니다. 때때로 혈통을 공유하지 않는 사람들은 당신을 가장 진심으로 공유하고 도울 준비가 된 사람들이다. 아플 때, 이야기할 사람이 필요할 때 옆에 있을 수 있는 친한 친구. 취미를 공유하는 한 무리의 친구들은 당신의 하루를 더 재미있게 만들 수 있다. 존경받고 듣는다는 느낌이 드는 공동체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해 줄 수 있다. 행복은 누군가가 당신에게 가져다 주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다. 행복은 마음을 열고 세상과 연결하며 주변의 좋은 것들을 즐기면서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녀만을 위해 살지 말고 자신을 위해 살아라. 노년이 당신이 마땅히 받아야 할 방식으로 삶을 탐험하고 경험하고 즐기기에 가장 좋은 시간이 되도록 하세요. 결론, 행복한 노년은 충분히 알고 자제하는 것이다. 내 인생에서 중요한 교훈, 수년간의 경험, 관찰, 그리고 사색 끝에 나는 노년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얻었다. 이러한 것들이 인생의 2단계에 접어든 사람들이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자신을 위해 더 잘 준비하는 방법을 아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재정을 유지하세요. 너무 많이는 필요 없지만 꼭 있어야 해요. 자신을 돌볼 수 있는 충분한 돈은 자녀나 친척의 도움을 기다리지 않고 누구에게 의존하지 않고 능동적이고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돈으로 친정을 살 수는 없지만 좀 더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게 해준다. 우리는 감정을 사는데 돈을 쓰지 않지만 사실 독립적인 재정으로 우리의 삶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돈이 있으면 건강을 돌보고 좋아하는 것을 즐기고 여행하고 허락을 구하거나 누군가의 동의 여부에 대한 걱정 없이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살아있을 때 전 재산을 내놓지 말고 자신을 보호하라. 많은 사람들은 자녀에게 재산의 이름을 일찍 바꾸는 것은 자녀들이 안심하고 가족에게 분쟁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과신으로 인해 씁쓸한 상황에 빠졌다.
당신이 여전히 당신의 삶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재산의 일부를 유지하세요. 이기적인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행복은 자녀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인생을 즐기는 방식에서 오는 것이다. 아이들은 즐거움을 줄 수 있지만 당신은 당신의 모든 행복을 그들의 어깨에 걸 수는 없다. 여러분 자신, 취미, 친구, 주변 생활로부터 즐거움을 찾는 법을 배우세요. 당신이 행복할 때 아이들은 당신을 더 사랑하게 될 것이다. 용서하지만 잘못을 용납하지 않는다. 부모로서 모든 사람은 자녀에 대해 관대합니다. 하지만 용서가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자녀가 잘못 취급하는 경우 의견을 제시하고 가르치십시오. 그리고 필요하다면 한계를 설정하십시오. 사랑한다는 것은 무조건적인 희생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가족 못지않게 우정, 이웃, 자기 자신도 중요하다. 자녀만이 행복을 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좋은 친구, 친절한 이웃은 매일 당신과 작은 기쁨을 나눌 수 있다. 가족만 빙빙 돌지 말고 주변 세상의 마음을 열어라. 때때로 비열통적인 사람들은 누구보다 당신을 진심으로 대한다. 노년은 기다리거나 후회하며 살 시간이 아니다. 그때가 당신이 당신 자신을 위해 살고 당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고 매일 가장 완벽하게 즐길 수 있는 때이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건강을 돌보고 즐겁고 능동적으로 살 줄 안다면 노년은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니라 삶의 멋진 단계가 될 것입니다. 슬픈 노년이 없다. 의미 있는 노년이 있다. 저는 누구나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